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안공항 근처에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밭에 양파가 엄청 크네요. 바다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한적한 마을에 있는 이곳, 과연 어디일까요? 시인과 바다라는 식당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창가 자리에 앉았고요. 노을이 지는 시간대에 오면 엄청 멋있다고 하네요. 메뉴판입니다. 짬뽕탕, 칼국수, 비빔밥, 돈가스 등등 여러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해물파전과 바지락 칼국수를 시켰습니다. 내부에는 자리가 10테이블 정도 충분히 있었고요. 장독대 view가 아주 좋네요. 내부에는 옛날 느낌이 나는 액자와 책들, 그리고 시도 한 편 적혀 있었고요. 올드한 가요들도 나와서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누가 적으신 것인지 아주 명필인 것 같습니다. 13,000원짜리 해물 파전이 나왔습니다. 아주 겉에는 바삭하게 잘 익혀져 있고요. 안에 오징어와 파들은 아주 촉촉하면서 겉바속촉의 해물파전 정말 맛있었습니다. 무안공항 근처에 오면 어딜 갈지 항상 막막했었는데 정말 숨겨진 보물 같은 맛집이었습니다. 재료가 듬뿍 들어있으면서도 겉바속촉에 정말 맛있는 해물파전이네요. 여기가 맛있기도 한데 양도 정말 많아서 가성비가 최고였습니다. 바지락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바지락 칼국수의 클래스를 보세요. 한 뚝배기 제대로 나오는데 양이 정말 엄청납니다. 이게 9,000원짜리 바지락 칼국수 2인분인데요. 정말 양이 많았고 맛 또한 너무 좋았습니다. 이게 보니까 미역이 들어가는데요. 그래서 국물 맛도 엄청났고 면발과의 조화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솔직히 칼국수 맛집이라고 가보면 김치만 맛있고 칼국수는 다 거기서 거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평타인 칼국수 집이 많았는데요. 여기는 그냥 칼국수 자체가 정말 맛있는 곳입니다. 미역과 바지락 등이 들어있는데 정말 사장님의 솜씨가 장난이 아니신 것 같습니다. 국물 맛이 엄청 시원하고 개운하면서 정말 맛있었습니다. 다른 테이블에서는 짬뽕탕도 많이 드시더라고요. 가장 인기 메뉴인 것 같았고 다음에 오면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 바지락도 가득 들어있었는데 바지락의 상태가 정말 신선하고 맛있었습니다. 칼국수뿐만 아니라 해물파전도 정말 끝내줬고요. 무안공항에 올 때면 필수로 들려야 하는 가성비 최고의 맛집 시인과 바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주 잘 먹고 갑니다.